우리 팀
아, 근데 우리 팀 괜찮다.
나 사실 우리 팀 멤버 보고 아, 아무거나 진짜 아무거나 이거 되겠다.
와, 근데 너무 춥다.
괜찮아. 어차피 도건이나 나나 뛰다 보면 그냥 안 되겠다. 아, 오늘 지나갔을 때 안 되니까.
아, 내 마음대로 할 건데.
인정.
이 팀 멤버를 봤거든?
아니, 자기 쓰긴 하지 그러니까.
난 수위 그게
팀 멤버를 봤는데 중앙에 장영이, 도건이 오른쪽 가고 나 왼쪽 가고.
좋아 좋아.
앞에서 아무거나 해도 괜찮고 집사님 많이 뛰어주시니까 내가 조금 뛰어도 괜찮고.
인정. 내가 조금 뛰어도 괜찮고를 말로 해본가 봐요.
왜 그렇게 나는?
인정. 그게 뜻이 아니지.
우리 팀 모두가 알고 있어.
세상 힘들어서.
내 고삼이야.
아, 진짜요?
너 진, 너 진, 진영이 지금 어.
어, 왜 오늘 오늘 도, 도원이 많이 뛴다?
인도 올라갔어. 교장학교?
차이.
나이스 터치.
오이.
야, 안 보여, 나와.
어.
아, 요나야 안 보여. <laughs>
야, 들어. 야, 귀돌이 하는 애도 다 듣고 있는지.
땀을 너무 많이 흘렸어.
너 그거 머리 얼어야.
네.
그러니까.
감기 걸려.
어, 일단 상관없어. 참 많이
바로 해보고 머리를 올리고.
어,
수건이라도 갖고 와갖고 닦고, 땀 뭐.
다음에 이번 년 마지막.
자포 언제 한다고 또.
어, 나이스.
에?
또 한다고?
아, 이번에 마지막 잡고.
지금이?
<laughs>
어, 그 좋을 것 같다.
왜?
에?
왜?
이 시간이 딱 좋은 것 같아요. <laughs> 똥똥만 하는 게.
솔직히 인정.
<laughs> 아, 이제 수영하니까 자꾸 또 못해.
아, 자포가 뭐가 안 좋냐면, 안 쉬고 계속 뛰는 게 힘들어.
음. 어이구!
이렇게 한 세 팀으로 해서 돌리면
음.
쉬기라도 하는데,
그리고 더 거칠어요.
체력 소모가 커.
나 다 먹어서 안 되겠다.
옷 입어, 옷 입어.
너는 그만 입고 왔냐?
예.
너? 어, 안 추워? 너는?
아, 사이다, 사이다 볼 것 같아요.
아, 내 입고 와, 요거. 감기 걸려. 야, 누구 건지 몰라도 입어.
아, 아 지금 조금 뛰려고요, 차라리.
아, 차에 뛰어라.
뭐 입었냐, 겨울.
여름이야.
긴 바지는 진짜 못 입겠어.
여름이야. 그럼 레깅스라도 입어, 긴 거.
아니 이게 그게 이게 그 양말에 그 하나 올리잖아요. 그럼 이게 이렇게 할 때 뭔가 걸리는 느낌 싫어요. 이렇게 걸리는 느낌이 싫어요.
아, 아니, 너 한겨울에도 막 이거 입었던 것 같은데.
근데 이제 도저히 안 되면은 긴 바지 입죠. 도저히 안 되면. 근데 없어요, 긴 바지가 지금. 사야 돼요.
아, 너 긴 바지 입은 거 없던 거야.
없어서 안 입구나?
아니 아니 그, 그러기도 한데 있었는데 한 삼 년 전에 처음 뛸 때 긴 바지 입었거든요. 아, 너무 시원해.
맞아, 맞아.
오.
아, 아, 그러니까.
좀 빡센데?
얘네들.
가운데 준다. 규정이 압박 가겠다.
와,
아, 규정이야 나이스. 어이, 시영이 좋다.
와.
<coughs> 어이, 세컨 까비.
와우!
어. 아, 근데 반대는 되거든?
나이스.
어, 요즘 뭐 하냐?
저 요즘 부동산이에요, 부동산.
응,
그 부모님 가게에서.
그냥 힘들잖아. 광주 괜찮나?
아니, 힘들어요. 근데 뭐 보는 사람 많아요?
음,
나이스 나이스!
아는 지인도 고, 고흥인가 거기서 하더라. 말
그만했다며요. 아까 준영이 형 들었어. 근데 그 상가 밀집구역에서 저희가 지식산업센터에서 그 메가박스 알죠?
어딘데?
첨단.
어,
거기 앞에 와이어스 파크라고 있거든요. 거기서 일해요. 거기서. 일하면서 생각해야 된다. 네. 아, 그냥 그냥 그 이제 본인이 못하는 거 약간 블로그 그런 거 촬영하고 이제 아니요, 저도 본격적으로 하려고 공부도 하고 있죠.
부모님 도와주는 거야?
근데 다시 따야죠.
자격증 따야 하잖아. 그쪽으로 가는 거야, 앉아?
아마 그럴 것 같아요. 아마 다시 돌아가면 앵커 교대 근무 뛰어야 되는데, 예,
그러긴 싫고. 그럼 열심히 해.
예, 그럴 교대 근무를 평생 하고 싶진 않아요.
공쟁이를.
쉽지 않지.
아.
어, 이번엔 다시 들어갔는데.
어디요?
복지관 들어가.
복지관이요?
그 길을 못 벗어나?
이제 사회복지관, 예?
어디로 들어갔냐? 어디?
저기 그 시민 종합사회복지관이라고
어, 어, 나이스!
어디에 있어?
하유리 집 앞에 있어요.
하일이?
예.
어느, 어?
연제동, 연제동 한방병원 거기 옆에.
아, 연제동. 아,
한번 병원이요? 선,
어, 아니 말고 연제동에
아, 그, 그, 연제동에 거기.
어디냐?
코카콜라 사거리?
어, 거기 넘어서 거기 근처에요.
아, 거기 근처에요? 거기 근처에 있나? 한마병원 있었나? 아, 아,
옆에, 옆에.
초등학교 옆에.
아,
양산초.
예, 맞아요, 맞아요.
아, 그,
거기 옆에.
완전 연제동 거기구나.
어, 어,
먹자골목 근처구나. 거기도 약간.
오, 오.
오! 좋다!
안 보여. 희원아. 네 배가 안 보여, 배.
그래. 가까이 보이구나.
나이스! 에이!
수비 좋아, 선저.
기다리면 안 돼, 기다리면 안 돼!
어.
그 집 근처여서 좋더라고.
그러면 거, 차 타고 나.
어차피 집 아니어도 너 차 타고 다니잖아.
차 안 타고 가서 좋더라고.
어?
<laughs> 나 뛰어, 뛰어가거나 걸어가면 십육
그래요? 뭐 타고요? 아, 낭만, 낭만 러너네. 심진석, 낭만 러너시네. 심진석 씨네.
점 삼 킬로미터야. 그렇게, 어, 그렇게 안 멀어.
아, 진짜요? 어이! 왜 눈 마주친 것 같은데?
음, 몇 분 가야지?
네? 저번. 반대! 나이스!
어.
아, 아, 내가, 내가
몇 분인지 모르고.
지금 칠 분 사십사 초, 이십일 분까지 지금.
막내네. 와, 와, 내가 막내네.
그렇네.
아.
근데 다 연령층이 올라갔어.
근데 집사님, 애들이 그러는데 집사님 다 나이 듣고,
응?
깜짝 놀라.
예, 그렇게 안 보인대요. 다 서른, 서른 중반 후반으로 본대요.
지산이 진짜 동안이야.
예.
어, 추워. 승재도 놀래더라.
근데 이,
집사님, 그러면은 연세가 어떻게 되시죠?
나 마흔다섯.
마흔, 마흔다섯이요?
어. 내년에 마흔여섯.
집사님 딸이 중삼인데? <laughs>
집사님,
아니야, 중이 아직. 내년에 중이야.
집사님, 집사님, <laughs> 집사님, 어떻게 그렇게 뛰어요?
어?
몸 안 다치는 게 신기하네.
출신 뛰는 거지.
조심해요.
그리고 계속 뛰잖아. 계속 뛰면 돼.
그지, 그긴 해요? 계속 뛰면 괜찮아요.
어.
근데 연골, 연골 같은 거 괜찮아요, 아직?
쉬면 이제, 어, 어,
근데 원래 농구도 하셨잖아요.
어.
농구 때 많이 다친데, 발목?
발목 많이 다쳤지.
진짜 농구가 넘사라겠어.
농구로 많이 다쳤어, 나는.
진짜.
다치는 거?
아니, 잘해. 농구 진짜 잘했다고.
아, 그래요?
농구는 너희 축구할 때 난 농구만 했으니까. 나 교회 와서 축구 시작했어.
그래서 진짜 농구는 진짜 넘사라겠어, 선수.
나 농구 진짜 아예 못해. 나 그 이해도가 없어. 그게 너무 싫어. 그 터치가 탁, 탁.
아, 세 발자국?
아, 그게 나 너무 싫어.
<laughs>
그냥 그 너무 답답해.
드리블이.
네. 근데 요즘 뭐 다 다섯 발자국, 여섯 발자국 가던데요?
그래?
그냥.
좀 요즘에 좀 바- 이상해졌어.
그래, 바뀌었어요? 맞아.
요즘 이렇게 가요, 이렇게, 이렇게.
그냥 버,
약간 약간 이런 느낌이야. 약간 뭔가 뭔가 어?
어.
그,
옛날에는 확실히 그게 이게 딱 잡고 잡으면서 세 발짝 뛰면
음. 맞아, 파울이잖아요. 그, 뭐냐, 그, 더블, 더블.
더블이었고, 어, 오케이, 맞아서.
이거 해야 돼, 이거 해야 돼. <laughs> 제가 할게요, 제가.
어.
아니 그 내가 느끼는 거는 그
근데 요즘에는 gather라고 하던데 이렇게 잡기 전에 가는 걸 두 발자국 인정해주는 그런 게 있어 좀.
아, 예. 예. 아, 근데 약간 계속 계속 트랩을
아, 그게 애매한데 이제 엔비에이 선수들이 많이 쓰니까 그냥 그냥 그런 것 같다 해. 근데 하도 그러니까 게임에 재미가 없어진 게 있어.
아,
막
아 오히려 그게 더 재미없었어요. 나는 잘 뭐 끊길까봐 그랬는데.
르브론 제임스 하는 거 보면 좀 이상하게 하더라고요. 진짜 몇, 그, 다 너 말대로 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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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해서 이렇게.
많이 걸어가는 느낌이야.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저기까지 걸어가는 게 있는데, 그러니까 그게 공 잡는 그 타이밍이 있어서.
아, 오!
와,
아!
야, 터치 뭐야? 터치 뭐야?
그게 있어. 공 잡는.
엔비에이도 보세요? 지성 요즘?
아, 지금 안 봐.
아예 안 봐요?
지금 티비를 잘 안 봐. 골 때려 봐.
아, 골때녀? 아니, 골때녀 그, 그게 잘하던데. 우긴, 우긴, 우긴가? 석이?
뭐야?
서기, 어, 서기, 서기 맞아.
석인가?
어.
아이돌이야?
아니요, 아니요. 그 뭐, 일본인인가?
서기는 한국 사람이고.
아, 그래요? 뭐, 일본인 하면 겁나 잘하던데?
아, 걔 마치단가?
어, 아무튼.
걔 있어. 원래 걔가 프리스타, 프리스타일 하는 애건데,
아, 프리스타일 축구.
아, 그럼 완전 하는 사람이었구나.
음,
음, 그냥 선출은 아닌데 프리스타일로.
그지, 이거지.
음.
어!
아!
<laughs> 월!
어!
진짜 배운 사람 달라요.
그지, 이거 규정이 형이지. 나이스, 나이스. 규정이 형 나이스.
어?
나도 진짜 맨 처음 풋살했을 때 온몸이 아팠는데.
발등 절대 안 때려. <laughs> 끝났네.
몸 좀 풀었어요?
어, 어 끝나고 나 마지막, 마지막이야?
이십일 번.
나가면 끝!
아, 나갈까? 오, 너무 많이 했네.
나가면
너희하고 이야기하냐고.
땀, 지금 땀나.
그래서
슛! 못 뛰는 거 아니야?
나올까, 나올까! 오케이, 가, 가,
어이.
끝, 끝, 끝!
가, 가, 가.
끝, 끝.
야.